안녕하세요. 스위스 제네바에 살고 있는 제이전트입니다. 오늘 시간은 이제 두 번째 시간인데요. 지난 시간에 이어서 두 번째 프랑스어 왕초보 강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난번에는 인사를 표현했었고, 오늘은 주로 놀이터에서 쓰는, 주로 아이들과 엄마 그리고 혹시 할머니 할아버지가 오셨다면 그렇게 왕초보인 분들이 놀이터에서 쓸 수 있는 생활 불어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바로 2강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많이 해주시길 바랍니다. 먼저 허가르데 싸. Regarder는 이제 본다는 뜻이거든요. 그리고 이것 좀 봐봐 할 때 허가르데 싸 이런 표현을 자주 합니다. 두 번째는 에꼬테 모아. Écoute moi, listen to me, 내 말 좀 들어봐 하고 좀 집중 안 하고 있거나 잠깐 엄마 아빠 말을 들어야 될 때 écoutez moi 이런 말을 많이 쓰게 됩니다. 그리고 세 번째는 이 표현도 많이 쓰는 것 같아요. 아이들이 좀 놀다가 위험에 닥쳤을 때 아이들한테 경고하는 메시지로 Attention, attention 이런 말도 많이 쓰게 되고, 이어서 네 번째로 arrête, 멈춰 이런 말도 자주 놀이터에서 사용하는 표현입니다. 다섯 번째 표현으로는 Qu'est-ce qui s'est passé 이런 말이 있습니다. Qu'est-ce qui s'est passé는 뭐 what happened, 무슨 일 생겼니, 뭐 어디 다쳤니 이런 말 할 때 쓰는 표현이고, 여섯 번째로는 그냥 passé 없이 이제 qu'est-ce que c'est, qu'est-ce que c'est라고 하면 what is this, what is it, 이건 뭐지, 이렇게 주로 친구들이나 아이들이 친구들이랑 놀 때 주로 이제 자주 쓰는 표현입니다. Qu'est-ce que c'est. 일곱 번째는 아이들이 이제 놀다가 다쳤을 때 tu es mal 혹은 이제 as-tu mal, 이렇게 어디 다쳤니 이런 말 쓰게 되고, 다쳤으면 이제 어디가 또 다쳤겠죠. As-tu mal, où, ou는 이제 where, 어디 다쳤니, 보통 as-tu mal, où 이런 말을 많이 쓰게 됩니다. 여덟 번째 표현은 se lever, 일어나 이런 표현이 있을 수가 있고, 반대말인 assieds-toi 이런 말, 앉아, 뭐 여기 앉아, assieds-toi ici, ici는 이제 여기, là는 저기니까 assieds-toi 아니면 assieds-toi là 뭐 이런 표현으로 여기 앉아, 뭐 놀다가 넘어졌을 때 일어나, 앉아 이런 표현을 쓰게 됩니다. 그다음에 열 번째 표현으로는 아이들이 처음에 이제 이런 프랑스어권에 오게 되면 유치원이나 학교를 다니게 되는데, 주로 이제 내 물건들을 잘 가지고 있거나 친구에게 뺏기거나 혹은 이제 친구에게 다시 갖고 오거나 할 때 이제 쓰는, 아이들이 좀 익히면 좋은 표현입니다. Donnez à moi, 나한테 줘 이런 표현이 있고, 혹은 내 물건을 친구가 건드렸을 때 아이들이 말할 수 있는 표현으로는 뭐 c'est à moi, 이거 내 거야, c'est à moi 이런 말 쓸 수 있게 됩니다. Donnez à moi, c'est à moi 이런 표현들 잘 익혀두시면 아주 유용하게 쓸 수가 있습니다. 그럼 다음 3강에서 다시 만나요. 안녕. 어제 배운 표현도 꼭 다시 복습하시길 바랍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많이 해주시길 바랍니다.